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에서 육 절. 제목 천이백육십 년 기간의 두 증인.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 두 증인은 누구인가? 두 증인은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았습니다. 증인의 그리스어 마르튀스는 증인과 순교자라는 두 의미를 지닙니다. 이 두 증인은 하나님의 백성, 즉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과 신약의 이스라엘인 교회를 의미하기도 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인 성경, 즉 구약과 신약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의 말씀 선포와 가르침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그리고 교회의 주 임무는 여호수아, 스룹바벨, 모세, 엘리야가 한 것처럼 배도한 세상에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엘렌 화잇이 두 증인을 이런 이중적 의미로 이해했습니다. 한 경우에 그녀는 두 증인은 신구약의 성경을 대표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 그녀는 교회는 여전히 때를 목도하게 될 것이다. 그는 베옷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그들은 세상에서 그분의 증인들이 되어야 한다. 곧 그분께서 준비하시는 날에 그들은 특별하고도 영광스러운 일을 하기 위하여 그분의 도구들이 되어야 한다 라고 진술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두 증인을 신구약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어떤 사실을 인증하기 위해 두 명 이상의 증인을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두 증인이라는 것은 그들의 증거가 확실하다는 의미입니다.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두 증인은 천이백육십 일, 즉 예언의 연일 법칙에 따라 천이백육십 년 동안 베옷을 입는 어려운 시기에 예언할 것입니다. 마흔두 달과 천이백육십 일은 동일한 기간을 말하고 있지만 마흔두 달이라는 표현은 주로 이방인이 하나님의 진리와 백성을 짓밟는 것과 관련이 있고 천이백육십 일은 주로 하나님의 백성의 시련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은 두 증인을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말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묵시 중에 일곱 등불이 있는 촛대를 보았습니다. 그 촛대 양쪽에서 두 감람나무가 있었고 거기서 돋아난 두 감람나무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메시아의 대제사장과 왕권이 하나가 되어 성전을 회복하는 일을 상징했습니다. 이제 이 상징은 요한계시록에서 두 증인으로 개념이 전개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신 제사장 직분과 왕의 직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모습으로 진술됩니다. 그리고 두 증인은 이 예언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에게 성경에 진술된 언약의 말씀대로 불로 심판하고 하늘을 닫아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등 재앙으로 땅을 침으로 말씀을 그대로 이룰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은 베옷을 입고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증거하는 자들이며 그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전하고 목격하는 자들입니다. 기도, 증인으로의 삶을 베옷을 입고서라도 살게 하소서. 아멘.